야, 오태는 뭐하냐? 어? 야, 오태는 뭐해?
에 그런 거 하지 마.
어야.
몇 번이야?
나 꼬챙이 느낌이 나 약간. 원희 형 눈치 엄청 보는 것 같은데.
안 봐, 못 받았다니까.
야, 정민이의 느낌이 나.
오오오.
둘만 하는데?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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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상하다.
해줘야 돼?
이상해 여기.
오케이, 제대로 제대로.
야, 건이 어제 무슨 일 있었어?
어제 둘째 만드느라 힘들어.
그러니까 둘째 갖느라 힘들었나?
뭘 힘들어. 아니 고현수한테 몸싸움을.
어,
잘한다 잘한다.
어, 이 친구 진짜 잘한다.
아 날렵해.
누구?
응, 되게 날렵하고 잘해.
그래, 내가, 내가 내려올게.
수비 도움이 안 돼.
결혼하기가 힘들네.
그냥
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다.
아,
나 원래 안 하자 주의였는데.
혼자 있는 거 좋아하면 근데 나중에 외로울 것 같긴 해.
그래?
네, 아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어.
아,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
응,
혼자 뭐 영화를 보든 게임을 하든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져요.
음. 응, 그치.
네, 그게 좀 그거 딜레마예요.
그게 말이다.
연, 연애를 하면 개인 정비 시간이 있잖아요.
어. 그렇지, 개인정비 시간 있지.
개인 정비 시간이 없어요. 그게 제일 커요.
아씨. 그니까. 그러니까, 가, 그러니까 뭐 같이 하는 것도 좋은데.
어, 형도 막 게임하는 거 좀 좋아하고 막 그러시잖아요.
그치, 나 집에서 위닝, 위 집에서 위닝도 좀 해야 되고, 스타도 한 번씩 해야 되고.
응, 그, 그러잖아요. 그런, 그런 개인 정비 시간, 어, 어, 개인 정비 시간이 없어요.
그치. 가끔씩 혼자 드라이브도 좀 하고 생각 좀 생각하고 싶고 그런데, 원래 절대 안 하자 주였는데 갑자기 한 반년 전부터 애들이 다 이러니까는 그게 하는 게 맞나? 막 이러-
아, 좀, 아, 좀, 그럴, 그럴 때가 되긴 하더라고요.
어.
어, 애, 친구들 막 하나둘씩 가기 시작하고, 어, 예.
아니 애들이 다 가니까 이제
또 애, 애 낳고 시- 이러면은, 응, 응,
그러니까 이거를 안 하는 게 맞는 건지 하는 게 맞는 건지 이게 그 정체성이 없어져.
어, 맞아요. 그러다가 한 거 아니에요. 하다가, 하다, 그러다, 그러다 하고, 애, 애는 좀 천천히 해야지 하는데, 이제 뭐 주변에서 애 낳고, 막 애기가 막 이뻐 보이고 막 이러니까, 아, 그래, 우리 나도 애 낳아야겠다 하고 애 낳고,
그러다 그러다 안 돼. 그러다 안 돼. 이제 이제 족쇄에 갇히고 이제 아버지 삶에 빠져서 돈만 벌고
예, 아버지의 삶에 빠져들면서, 플, 플스 정리하고, 막 컴퓨터 막 이제 좋은 거 안 맞춰도 되고, 막 그런 거죠.
일할 때 일할 때. 너도 애 있지?
아니요, 이제 가지려고.
없어? 가지려고?
어,
넌 애를 좋아하는구나.
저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, 최근 들어서 막, 애기들이 이뻐 보이고 막 그러기 시작하더라고요. 네, 네, 네.
왔구나.
아, 그런 것 같아요.
왔구나. <laughs> 그 시기가. 차라리 결혼해도 애는 안 낳으면 괜찮은데.
그래서 슬슬 집안에서 압박이 들어와요.
그래?
네. 아, 저희 부모, 네, 저희 부모님은 상관없는데, 집안에서 막, 네, 안 갔냐고.
애 안 가냐고? 아 진짜?
네, 그런 것도 이제, 나름 이제 스트레스가 되기도 하고.
그렇구나. 그치, 갈 때마다 얘기하면 이제 스트레스 오지.
예, 예,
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씨.
예. 네?
이러다 나 이러다 시간만 갈 것 같은데.
그렇죠.
어.
시간 또 빨리 가는 게 문제예요.
존나 빨리 가.
어, 예.
요새 이십 대 애들 보면은 야 내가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이러면서.
어, 맞아요. <laughs> 진짜.
성수가 스물여섯이라며.
네, 네. 구십오, 구십오 년생.
그러니까 성수가 스물여섯이라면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스물여섯처럼 보이긴 하는데 진짜 스물여섯일 줄 몰랐지.
응.
아니 군대 갔다 와서 대학 편입하고 났을 때가 스물여섯이었는데 성수 그때 열여섯이었을 거 아니야.
그렇죠.
아
저 군대 갈 때 성수 중딩이었어요.
그러니까 아니 성수 내가 편입했을 때도 중딩이었어.
응. 열여섯 살이면 그러네.
아 부럽다. 나이만 처먹었네. 씨.
오!
오.
오!
나 여행 같은 것도 좀 포기하네요.
여행 좋아하냐, 너?
네, 저 좋아하는데 저.
나도 여행 엄청 좋아하거든. 그 이제 나가 뭐지? 이천십팔 년도 러시아 월드컵부터 사 년에 한 번씩 러시아 월드컵은 꼭 보러 가겠다 생각해서 원래 그 러시아 월드컵도 수훈이랑 같이 갔다 왔는데
형 유럽도 한번, 유럽도 한번 갔다 왔어요.
어, 유럽도 저기 독일 분데스리가도 갔다 오고 저기 손흥민 퇴장당한 경기 보고 오고. 손흥민 내 앞에서 퇴장당해서 진짜 짜증났지.
비행기 하나 이제 독일
그니까.
근데 와이, 와이프 대신 축구를 안 좋아하면 개망.
그치, 와이프가 축구 안 좋으면 개망.
그 축구표도 비싼데 이런 거 돈 주고 왜 보러 가냐고.
그렇지, 이제 쌍욕 먹지.
응. 난
너가 지금 경제성에 그게 있는 거냐 없는 거냐.
같이 보러 갔는데 옆에서 또 축구고 나 혼자 좋아할 수도 없고.
아,
이게 맨날 보는 축구 경기도 아닌데.
그치. 하나하나 이제 그 집안의 재정과
그렇죠.
아, 이 이게 정말 현실인 것 같다. 그러면 고건이 진짜 대단한 거야.
<laughs>
아, 저 쟤네 쟤네 커플은 중삼 때 나랑 같은 반이었는데 결혼할 거라 예상도 못했는데.
수란이 누나 막 거기 그 지방 같이 내려갔을 때도 거기 사실 뭐 할 게 뭐 있어요.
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.
응,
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돈을 벌 때 만나면 좀 그런 게 덜한데 쟤네처럼 중학교 삼 학년 때 볼 거 못 볼 거 다 보고 <laughs> 자란 애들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 수란이 누나 집순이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
음, 수란 집순이지.
만약에 활발한 거 좋아했으면은 거기 펜션 거기서 같이 못 살았겠죠?
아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네, 어느 정도. 여기는 진짜 남자들은 컴퓨터라고 하지.
나 지금 가끔씩 살아해줘야 돼.
응.
그래서 돌아다니는 것도 엄청 좋아하는데 나는.
저 와이프는 그래도 게임이라도 좋아해가지고.
아, 와이프 게임 좋아해?
네, 배그 좋아해요.
배그?
네, 배그 이렇게.
오, 멋있다. 어!
그래서 와이프 컴퓨터 할 때 저도 뭐 딴짓 할 수 있고.
아, 개인 정비가 되네.
아마 아마 세 시간씩 막 하고 와이프.
친구들도 자주 만나러 나가?
아니요, 자주 안, 몰라, 잘 안 만나게 되더라고요.
그치?
바쁘고 그러니까. 근데 만나봐야 뭐, 한 번? 뭐 이 정도 아니에요.
음,
따로는 뭐.
형들 뭐야? 형들 지금
성수요? 아니요, 직장인. 취업했어요. 취업? 한지 햇수로 삼 년?
음, 오래됐다.
네, 네, 직장 그만두고 해가지고.
부모님이 이제 노후만 노후 자금만 마련하시고 <laughs> 저희 부모 자식 새끼들이 다 돈 버니까 이제.
누가? 우리 집도 마찬가지지 뭐. 아, 우리 동생이 남았구나. 취업을 안 해가지고. 서른넷인데.
아, 살 차이예요?
음, 여동생인데 취업을 안 했어.
아, 형하고 여동생만 둘?
음.
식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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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빵.
끝났어요.
끝났어요. 끝! 끝!
식빵 나왔네?
네.
식빵.